삼십 초 파워뉴스의 이민지입니다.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안산 그랑시티 이 차 분양 현장입니다. 제가 올라와 있는 이곳은 유니트 공간인데요. 이곳에 올라오시면 다섯 개의 서로 다른 견본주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 분양, 분양 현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견본주택은 무엇일까요? 바로 이 팔십사 비 모델인데요. 정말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죠. 대체 어떤 부분 때문에, 대체 어떤 구조로 갖고 있어서 많은 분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많은 분들이 안에 계실 것 같은데요. 총 세 개의 방과 거실, 화장실 두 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모습입니다.
여기는 지금 육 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육 층만 유일하게 테라스가 있으세요. 이 층에서 오 층도 테라스가 있지만 테라스가 적용 면적에 포함되기 때문에 구십오 제곱미터로 보셔야 돼요.
이곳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곳은 바로 이 테라스입니다. 많은 분들께서 이 테라스 정말 관심 있게 지켜보고 계신 모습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어서 오십시오. 팔십사 제곱미터 B타입 판상형 모델룸입니다.
많은, 많은 분들께서 이 주택을 구경하시면서 이쪽은 너 방, 저쪽은 너 방 하면서 이렇게 서로 정답게 구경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
네, 육 층에만 테라스가 있으시고요. 이 층부터 육 층은